그림은 어떤 동물 이엔은 사의 감수분열 과정의 일부입니다. 감수분열 과정의 일부랬고요. 자, 표는 이 감수분열 과정 중에서 관찰되는 세포 에이비씨의 핵상과 디엔에이 상대량을 나타낸 겁니다. 그랬어요. 자, 우선 이엔은 사인데 지금 요 과정은 이미 복제가 된 거지만 이엔인 거죠. 핵상은. 그리고 여기가 감수 일 분열, 상동염색체 분리를 통해서 N이라는 친구가 됐고요. 그 다음 여기가 감수 이 분열, 염색 분체 분리를 통해서 N이라는 친구가 된 거죠. 그쵸? 그러면 아, 에이비씨가 지금 이 감수 분열 과정 중에서 관찰되는 건데 지금 A는 이엔, 그럼 B는 당연히 N일 거고요. 디엔에이 상대량을 이렇게 사라고 놨으니까 요 B는 이가 될 거고, 그쵸? 그러면 C는 일이 되겠네요. 뭐 어렵지 않게 준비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골라라. 기역은 이엔이니? 아니요. 상동염색체 분리가 됐잖아요. 감수 일 분열. 그래서 이엔이 아니라 N이고요. 니은은 일이니? 네, 디엔에이 상대량. 염색 분체수 세시면 돼요. B가 C로 되는 과정이 감수 이 분열. 이때가 염색 분체 분리. 염색 분체가 분리된다. 답은 니은 디귿 사 번이 되겠습니다.